오, 야, 영규라! 영규라, 왔어! 야! 야, 왔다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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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뻥이지롱. <laughs> 속았지?
얘 걸렸다.
무엇이 걸려?
괜히 잠자다 깼네. 아,
아이, 자러 왔어? 아, 미끼나 달아라. 야, 왜 이렇게 입질 없냐?
열심히 갈어.
아이씨, 야, 너나 빨리.
미끼만 열심히 갈면은 확률은 많해.
아니, 뭐 입질이 있어야지. 야, 오늘도 땡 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오늘 지는 사람이 탕 끓이는 거다. 오케이. 자, 더.
나보다 더 늙은 놈한테 질 수야 없지. 나의 마구를 보여주겠어. 근데 농근이 오늘 공이 너무 좋은데.
야, 배고프다. 밥이나 먹으러 가자.
자, 소주, 소주.
자,
생각해야지.
난 소맥이지. 그거 뭐야?
파란 거.
파란 거? 짧은 밤이구만.
아, 긴 밤을 원하는데.
<laughs> 여기 있어. 일단 짧은 거부터 가자고. 아, 짧은 밤. 맥주!
이거 내 거잖아, 이거.
아이.
똑같지.
더, 됐어.
야, 그래도 가득 먹어야지.
신들고 먹었다.
아, 좋다.
자, 먹어보자. 빠라삐리뽀. 야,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완전 다 구워져가지고.
애로성 있는데, 홍진영 다리를 무는 거야.
이씨가 성공한 살래?
뭐 상상에도 없대.
야, 요즘 미투다, 어? 페미니즘이다, 난리인 세상인데, 어?
혼자 오래 살아봐.
깜빵 구경 한번 해볼 테야?
뭐 상상인데 뭐 <laughs> 상상했다고 무슨 깜빵을 가?
야, 장난 아니다.
오랜만에 야외에 나와 술을 한잔하니 기분이 좋다.
내 바람이 그거야. 나중에는 내 여친이랑 와가지고 여기서 딱 이런 모습.
몇 년 전부터 그 얘기한 거 같아.
넌 언제 데리고 올래?
여자 있어?
난 데리고 와봤다니까 한번. 근데 바로 갔지.
오, 나보단 낫네. 어쨌든 도장은 찍었다는 거 아니야. 풍길이 새끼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응? 아, 이거, 식당에서 먹으려면 몇만 원 줘야 되는데. 지금쯤 콘서트 갔을라나?
한참 보고 있거든.
그놈의 에이핑크.
야, 우리 나이에 에이핑크 좋아한다는 그런 뉴스에 나올 거리야. 야, 우리 나이면은 홍진영까지는 내가 이해가겠다. 좋아, 장윤정까지 이해가겠다. 근데 에이핑크는 사실 조카뻘이라서 좀, 응?
아, 조카뻘이긴 하지. 우리 뭐야. <clears throat> 큰 조카가 그 나이인데. 그럼 나이 때문에 그런다고?
응.
야, 원래 순수하게 좋아할 수도 있잖아.
몰라, 난 뭔, 노래는 모르잖아. 나는 워낙 어려서, 몰라. 너무 좀 나보다 1세대 노래 들었으면 모르겠지만 나는 공감이 잘 안 가거든. 요즘 노래가 뭔지 모르겠어. 좋아, 아이유는 살짝 하신데, 글쎄, 콘서트까지 갈 정도면 나는 그건 좀 그래.
야, 그거? 미운 우리 새끼. 불타는 청춘. 그거 보다 보니까 요즘 미운 우리,
불탈래 요즘 안 봐.
왜 보잖아. 미운 우리랑 두 개는 보잖아, 항상.
넌 불탈래 요즘 너무 나이 있는 애들이 많이 나와서 잘 안 보게 돼.
너도 40대잖아. <laughs>
아, 지금 50대 나온다니까 다.
아니, 그래도 절반 정도는.
야, 씨, 어떡해. 야, 씨.
있어봐.
야, 건너. 아니, 씨발. 오.
야, 영준아.
아씨. 야, 근데 저기 갈 수가 없어.
어?
저 끝까지 갔는데. 야, 어떻게 하지?
끝까지 갔다고?
저 끝에 있잖아.
야, 밥, 야.
갈 수가 없어? 장난 아니야. 엄청난 대물. 가물친지 뭔지, 씨. 잠깐만, 여긴가?
어디야? 여기야?
길이 험하니까. 아이고. 와, 대물, 대물. 야, 이걸로 건져질라나 모르겠네. 야, 아직 있냐? 어? 고기 비늘이 발톱만 하다.
야, 개불인 거 아니야?
가물치냐?
큰 건가 봐.
잉어야?
어. 야, 줄 뺐어? 야, 줄이 오면 어떡해, 씨.
야, 이거, 가시.
타임이 있어야지, 살 사람.
어?
야, 지금 그게 중요해. 그럼 누가 찍어, 씨.
야, 이거 가시다.
야,
어.
일단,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서 줄부터 잡아.
야, 빨리빨리, 아니, 내가 나 신경 쓰지 말고 빨리 가.
내리고, 나 이거 줄부터 잡아. 안 돼, 빨리.
이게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너무 땡기지 마, 땡기지 마, 땡기지 마. 내가 노랄 때 나이. 잡힌 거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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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어디?
보이나?
보이잖아, 여기. 잠깐만. 짧긴
보여줘, 찍게.
잠깐만.
줄 살짝 해봐.
땡겨! 살짝 땡겨봐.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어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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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좀 또 땡겨. 약간, 살짝. 잠깐.
이쪽이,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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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대가리. 어디요? 어디 있어? 야, 야.
어, 갔다!
빠졌냐?
어.
아, 뭐야, 놓쳤어?
아씨.
아! 어!
아, 뭐야.
끊었어, 끊었어.
줄을 끊었다고? 에.
와. 아, 이거 못,
야, 비닐이가 이만했어.
잘라버렸어.
아, 그걸 뜰 채로 빨리빨리 못 뜨냐.
아, 씨, 피부가 성.
아니야, 대가리를 먼저 넣어야 되는데, 꼬리부터 넣으면 안 돼.
그게 대가리를 얼렁얼렁 했어야지.
야, 그 마음처럼 되냐?
아, 대포 늦었네.
와, 엄청 컸는데. 야, 이따만 있어. 예, 봤냐? 오, 지도 이따만 있어.
야, 잉어 초보자 100짜리. 저쪽에서 했을 때.
역시 난 럭키 가이다.
놓쳤잖아, 잉어.
뭐든지 잘하는 희곤이다.
저거 한 반밖에 안 됐잖아, 한 이 정도?
아니다.
근데 이건 이만한
연기 빼고 뭐든지 잘하는 희곤이다.
야, 꼬리하고,
이 다리 통이 생겼는데?
아니다. 연애도 빼고 뭐든지 잘하는... 아니다. 아, 씨부랄. 뺄 게 너무 많은데.
처음 가서 워킹 연습만 거의 한 7일 했다, 7일.
서빙 워킹?
어, 쟁 만들고.
호텔에서 길도 잊어버렸다, 잃어버렸다. 하도 미로처럼.
나는 몇 번 알아야 되잖아. <laughs> 이게 같은 2층이더라도 틀려. <laughs> 어디 복도로 가야, 몇 번 게이트 복도로 가야 된다. 이상한 데 가가지고 무슨, 가니까 무슨 회의실로 막 통하고, 어떨 때는 막 웨딩샵으로 막 가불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전화로 내 선임 있잖아. 선임한테 물어가지고, 야, 여기 몇 번 게이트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 내가 갈게. <laughs> 그래갖고 올라온 거야.
그러니까 내 손 잡고 내려갔다. 이 쟁반에다가 나오잖아. 이거를 한 겹, 두 겹 해가지고 세 개까지 올려. 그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균형 잘못 맞추면 쓰러지거든.
그래.
그리고 내가 한번 몇 번 실수를 했어.
엎었어?
엎은 게 아니라 그 앞에가 저기잖아. 국회의사당이잖아. 거기서 이제 국회의원들은 아닌데 거기서 일하는 공무원 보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것도 머리가 약간 까진 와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은 앉아있지 나는 이게 가고 있고. 근데 이게 약간 비스듬대가 이게 떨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그 머리 벗겨진 그 사람 <laughs> 저기 떨어져가지고. 근데 그 사람이 짜장면을 시켰단 말이야. 짜장면 그때 당시 때 15,000원이었거든. 한 그릇에. 비싸 호텔은.
비쌌네. 십몇 년 전.
고급 저기니까. 그래가지고 그게 다 묻어가지고 그게 한 세 번 정도 되거든. 처음에는 짜장면, 두 번째는 탕수육. <laughs> 그 다음에는 그 이제 해짬뽕이라고 해물 들어간 그건데 그건 좀 심했지. 여자 하얀 그 원피스처럼 입었는데 여기다 엎어졌어. 그래가지고 지배인이 딱 부르더니 자네는 내가 봐서는 아, 여기는 좀 안 어울린 것 같다. 내가 웬만하면 내가 좀 <laughs> 넘어가겠는데 이 길을 택한 게 <laughs> 어떻게 보면 잘못된 길일 수도 있으니 <laughs> 다른 길로 좀 가도 좋겠다.
잘렸네. <laughs> 한마디로.
여긴 낚시도 낚시지만 술 마시는 게 더 좋은 곳이다. 언제 이런 맑은 공기 마시며 술 마시겠나?
야, 야, 오늘 날씨 죽인다, 죽여?
뉴스 못 봤어? 미세먼지야 오늘.
미세먼지라고? 이런, 씨. 야, 됐고, 술이야, 처 마셔라. 쭉쭉!
빵빵.
<laughs> 썩냐? 씨. 어우. 어우. 야, 근데 광어 이거 죽인다.
그 광어는 마트 광어야.
마트에서 샀냐?
응. 티가 나잖아 벌써.
어디가? 뭔 티가 나. <laughs> 씨.